하이드로 리튬 아마 물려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어, 진짜 족 같은 새끼예요, 이거 종목이. 우선은 이제 뭐 하나하나 좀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이번에 이제 전환 청구권 행사를 해가지고 유통 비율을 노, 놀렸어요 어, 이제 주식이 더 상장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한4% 가량이 좀더 상장이 되다 보니까 당연히 주가는 4% 정도 할인이 돼서 거래가 되겠죠. 근데 웃긴 게 뭐냐면은 이 새끼들도 개 새끼들인 게 이전에 이렇게 깔아놓고 하이드로 리튬 현재 만 원대에요. 근데, 전환 가격이 3,300원입니다. 요 때에서 요 때에 이거 먼저 계약을. 그니까 러좀 개인들에게 너무 진짜 피 빨아먹는 기업이 아닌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차피, 뭐예요 여러분들? 어차피 하이드로 리튬, 이거 작전주인 거 모르신 분들 없잖아요. 결국 작전주는요, 상장했다는 얘기가 한번더 해먹으러 간다는 얘기거든요. 이게 만약에 진짜 끝난 기업이고 더 이상 작전할 일이 없으면요 전환청구권 행사 안 하고 팔았습니다 딴 데다가 사실상 뭐 지금 해도 무조건 이득이긴 해죠 하죠 아무튼간에 얘는 한 번도 해먹으로 간다는 거는 이미 공시로 암시를 줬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어려운 거 없다 어차피 좀 이거 신주 이수권도 이거 행사하고 전환청구권도 행사하고 좀 이번에 최근에 상장된 비율이 많아요 확실히 이번에 또 새만금 같은 경우도 아마 이게 좀잘안 되지 않을까? 지금 이제 12월 3일에 미국 IRA 법안제 세부 조항이 한번더 발표됐어요. 한국에 양극재 기업 좋아요. 그런데 중국에 조금만 엮여 있다 하면은 바로 어떻게 한다? 보조금 안 주겠다. 그러면 현대차 입장에서도 당연히 중국과 양극재가 껴 있는 그런 배터리는 절대 사용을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결국은 현대차가 그걸 만들어서 팔기 때문에 자동차를 이 배터리에 들어가는 양극재가 중국이랑 뭔가 엮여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 지분이 25% 이상이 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지금 대부분이 세만금에 있는 애들이 중국과 껴서 지금 하고 있죠. 기술이 없기 때문에. 재련 기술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계속 차트가 이런 현상이 벌이는데, 근데 어차피 세만금에 들어가서 뭐뭐 하고 뭐할 건데, 세만금도 지금 뭔가 정부에서 막고 있는 느낌이 있고, 어, 등등. 아, 사실, 상 좋지 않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걸 봤을 때, 그래도 사모펀드 애들이 지금 들어온 걸 보면은, 분명히 뭔가 터트리게 한게 남아있다는 거예요. 특히, 금투 애들도 들어왔어요, 지금. 금투 애들과 사모펀드가 들어왔기 때문에, 아, 이거 조만간 해먹겠네. 그러면 어떻게 된다? 슈팅 가는 거 아닌가? 간단하잖아요, 여러분들. 어려운 거 없어요, 진짜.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하이드로 리튬 같은 경우는 한번, 하루 가도 한번 여기서는 이제 추매를 해서 끌어올리면은 아마 뭐 3만원, 4만원까지 가기 힘들지언정 2만원과 2만5천원 사이는 분명히 슈팅이 나오는데 지금 만원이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서 우리 1차 목표가가 2만원인데 여기만 들어가도 100% 수익이 달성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거를 탈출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추매를 하셔야 돼요. 어차피 지금 딱 여기 거의 지지가 9,400대이기 때문에 딱 여기에요. 진짜 여기. 최종 지지까지가 거의 8,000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8,000원까지 기다리기 너무 손절이 길어요. 생각보다 어, 정말 길기 때문에 저는 딱 9,500원 여기 깨시면은 이제 나가라고 하시고 나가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여기 안 깨시면요 슈팅할 여력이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진짜 이런 기회가 항상 여러분들 가장 큰 수익을 먹는 분들은요. 요럴 때 먹어요. 요럴 때 요럴 때 먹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움직임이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갈수 있는 부분이 나오거든요. 딱 이게 이어버리면은 지금이 정말 투자 적기지 않나. 지금 뭐 바로 엄청 빠졌어요. 7% 이렇게 빠졌는데 이럴 때 사야 돼요, 진짜. 진짜 이럴 때 사야지 아니면은 살 필요가 굳이 없다. 어차피 악재는 거의 다 해소됐어요, 지금. 한개딱그중국가깨중국 깨는 그건데 그거는 아마 윤석열 대통령이 뭔가 진짜 우리나라 기업, 우리나라 이차현지 미래를 보고 한다면은 미국과 한번더 쇼부를 치러 갈 겁니다. 이것만 딱 터지면은 바로 그냥 상한가 그냥 나와요 이상. 한번 이렇게 엄청나게 상승을 불러왔던 녀석이기 때문에 한번 정도 더 가는 거 어렵지 않기 때문에 지금부터 정말 수익 많이 자 손절했을 을 때는 마이너스 한 10%는 안 되고 한 5%에서 7% 구간이에요 지금 가격대에서. 추가 매수를 하시면 좀더 길겠지만은, 그런데 플러스는 최소 50에서 100% 먹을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거는 못 먹어도 가야 되는 지점이라서 꼭 가셔야 된다. 진짜 이거는 제가 팩트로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정말로 돈을 벌고 싶다면 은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잘 들으셔야 돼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도 있으실 거고, 어, 좀 이렇게 올라와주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바로 어, 살까 말까? 어, 아니면 팔 걸? 그때 팔 걸, 그때 살걸뭐 이런 거예요. 특히 이번 하락장 제대로 겪었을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제대로 손절하고 좀 손실 최소화하면서 저점에서 다시 끌어서 매수하고 어, 이런 것들 맞잖아요. 그러니까 정보가 정말 많아요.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더라도 아, 내가 이거 다음에 한번 어, 사 봐야겠다. 혹은 어, 팔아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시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조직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이게 잘안 써요 판단이 정말 중요하죠 이게 잘안 썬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다 잘못됐다 뭐 이런 것들 보다는 이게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 이게 확신이 없어 그래 확신이 맞잖아요 확신 그래서 내가 아 제가 이러 여러분께 이 확신을 좀 만들어 드리면 어떻게 아, 어떻게 할수 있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안하게 주식을 좀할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기가 막히게도 이상하게 주식이라는 거는 내가 사면 은 떨어지고 내가 팔면 은 올라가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져요, 진짜. 그리고 또큰 금액 주고 내가 이것저 제대로 한번 투자를 해봐야겠다. 유튜브도 보고 책도 보고 막 공부를 좀 했다. 그래서 샀어요. 그런데 이렇게 좀 올라가는 것 같으면서도 확 떨어지는 거예요. 그냥 빠지는 거예요. 그런데 또 다른 거는 아 이거 모르겠다. 그냥 조금만 담아봐야지. 막 이렇게 올라가요. <laughs> 그러니까 매일 또 여러분들 보면은 언제 오르나 막 시간만 보내고 있고 돈이 묶여 버리니까 뭐 다른 거 매수해 볼수 있는 기회도 사라지고. 답답하다는 거예요. 특히 뭐 네이버, 뭐 삼성전자, 셀트리온, 카카오 많이들 사셨는데 다들 지금 박살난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또 우리가 유튜브 보면요 다 좋대요. 삼프로 t v 뭐 매일경제, 뭐 선대인 등등 다 좋대요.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맞잖아요. 삼성전자 안 좋습니까 여러분들? 네이버 안 좋아요? 그런데 여기서 또 대, 제가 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 사람은요 사람인 걸 인정해야 돼요 사람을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짧은 시간 안에 좀 주가가 좀 오르고 해서 좀 돈을 벌고 이런게 해야 재밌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주식의 재미가 뭐예요 돈 버는 거 아닌가요 돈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인데 요거에 대해서는 아무도 말을 안 해준다는 거예요 뜬금 잡는 이야기만 하는 거지 이렇게 진짜 뭐 어떤 산업이 방향이 맞다 뭐 옳다 어떻게 간다 이만큼 클 거다 아, 그래서 나는 어떤 거 사야 되는데 언제 사야 되는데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 이게 사실상 가장 중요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기다리다가 미쳐 기다리다가 올라 물려 팔면 올라가 이런 것들이 정말 그만해야 돼요 진짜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50만원에서 100만원 딱 이것만 준비하라고 계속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단기적으로 좀 여러분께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만, 어, 하나를 제대로 선점해가지고 안전하고 편안하게 수익을 내자는 거예요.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해서 대장주를 잡자. 딱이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그런데 또 이런 대장주는요. 하락장에서 또잘 버티면서 오히려 올라가요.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러한 대장주 한 개만 잡으면은 여러분들 딱히 손해 볼 필요도 없고 안전하게 수익 내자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수익 날때 여러분도 수익 내죠. 그런데 손해가 날 때는요, 수익 낸 거보다 두배세 배는 더 나요 손해가. 결국 계좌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녹아 내리면서 제자리만 계속 머무르고 있고 그냥 매일 시간만 보내고 언제 오르지 하면서 이러한 주식 투자는 더 이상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재미도 없잖아요. 그런데 제가 하는 테마주 투자는 테마가 안 돌아오더라도 손해가 미미해요. 또 들어맞으면 수익 엄청나게 박살나게 나는 거예요. 안전하게 투자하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보고 지금부터 이렇게 여러분들도 수익을 쌓아가야지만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1억이 되고 10억이 되고 재산의 부를 쌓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집 마련도 하고 차도 벤츠, 포르쉐 뭐 이런 거 타시면서. 그리고 또 가방 같은 것도 명품 있잖아요. 샤넬, 디올, 뭐 에르메스 등등 이런 거 사고 싶을 때 사고하는 게 정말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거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녀 있으신 분들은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자녀분들에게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이 고통, 고생들 하게 하지 말아야지 생각하실 거고 혹은 부모님들 날리 키우면서 고생 많이 하셨는데 어, 내가 편안한 노후 보내게 해드려야지 혹은 내 자식들한테 더 이상 피안 끼치고 내 돈으로 내가 편하게 노후 보내야지. 이런 생각들 정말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다들 이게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수 있다. 이걸 한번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보시면요. 현재 저와 테마주 투자를 하시는 분들 제가 이렇게 단기적으로 종목을 다 잡아드렸어요. 카톡방에서. 카톡 보시면은 이제 수익이 다 기본적으로 10에서 30% 이상 돼요. 지금 보면은. 매일매일 카톡방 에 인증해주신 분들 보시면은, 진 정확해요. 이렇 보시면은, 이렇게. 뭐 진짜 수익률 하나도 그대로 나오고, 또 100만원 투자로 월급이 한번더 들어오고, 고작 100만원밖에 투자 안 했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단타가 답이에요, 진짜. 오늘도 안정적인 수익 감사합니다. 바로 올라오죠. 그리고 이분은 이제 하다 보니까 자신감 생겨서 돈을 더 넣으신가? 그만큼 돈도 더 버시는 거고. 하신 말이 또, 난 매일매일 외식을 해도 돈이 남는다고 해요, 지금. 꾸준한 수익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원금 계좌를 미리 만들어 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맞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사실 수익자료는 정말 많아요 이게 1일차 2일차 3일차 하루하루 다 수익 난 거예요 매일매일매일 자 수익자료 너무 많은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보여드리는 것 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처음에 제가 강조 드리고 싶은 게 아까도 말씀드렸죠 50만원에서 100만원 이거 정말로 중요하다고 소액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 안 그래도 물려 있는데 물려있는 경우도 많잖아요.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할 때는 정말로 작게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50만원, 100만원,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 소액으로 먼저 잡아보시면 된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딱 50에서 100만원, 딱 단돈, 이것만 만, 딱 현금 준비해 놓으시고 계좌에다가 잡아보시면 수익이 나다 보면 은 여러분들 뭐가 생겨요? 자신감이 정말로 크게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자신감부터 여러분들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 보면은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점차 조금씩 늘려가시면 된다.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은 금방금방 여러분들 100만원으로 1억 만들고 1000만원으로 10억 만들고 이거 진짜 이런 것도 시간이 해결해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복리 효과 누려져요. 복리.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의 이복리 마법을 느껴보셔야지 되고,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한 데 해서, 테마 종목으로 딱 종목당 10에서 20%딱 수익 내는 게 정말 중요하다. 이것만 딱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이 카톡방, 제 카톡방 들어오신 방법 정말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요. 아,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링크가 나와요. 카톡방 링크랑 텔레그램 링크를 넣어놨는데, 일단 카톡방이 주예요. 텔레그램은 종목은 안 나가고, 카톡방만 나갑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링크가 나올 거예요. 링크가 나오면은, 이제, 어떻게 된다? 이런 화면이 뜨겠죠? 이런 화면이 떠요. 딱 제가 구독자 소통 매매방이라고 만들어놨어요. 지금 여기서 운영하고 있는데, 요걸 누르게 되면은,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제가 왜 비밀번호를 걸어놨냐면, 어쩔 수 없어요. 원래 제가 비밀번호를 안 걸고 오픈해놨는데, 하다 보니까, 누가 들어와요? 광고업자, 타업체놈들 막 들어와서 엄청 여러분들 못 사게 봅니다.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비밀번호를 걸어놨고, 여기 들어, 비밀번호 확인해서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전화번호 여기 있죠. 제가 오픈해놨어요. 여기에 간단하게 단톡방, 위에 이렇게 단톡방이라고 세 글자 이렇게 적어서 문자만 저기 나 간단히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어, 이방 입장 비밀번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서 정말 즐겁게 어, 돈도 벌고 즐기면서 그런 주식 투자를 하시길 바랄게요. 즐기면서 한다는 게 정말로 중요해요, 진짜. 그리고, 이렇게 제가 카톡방, 어, 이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어, 매수 신호 바로 드려요, 매수 신호. 어, 화승 코퍼레이션 매수 신호 드렸고, 바로, 얼마에 사셔라, 비중 얼마까지 다 맞춰드려요. 그리고, 위에 밑에 보시면은, 사자말자 오, 어, 올라가고 있어요. 오, 어, 돈 벌고 나왔습니다. 바로바로 나와요, 지금 여기. 수익 인증 올라오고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들. 이런 카톡방이에요, 여러분들. 안 들어올 이유가 어, 전혀 없겠죠. 그래서, 여기 카톡방, 어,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 저한테, 어, 말씀하시고, 웬만하면 제가 답변 다 해드려요. 어, 제가 그런 거잘 알려드릴 수 있고, 이제부터 매일 언제 오르지 이연, 위험한 급등조 쫓아가는 그런 식이 아니라, 이제 안전하게, 어, 정말 수익을 차차차차 쌓아가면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시작은 적은 금액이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은, 1억, 10억, 이거 다 시간 지나면 다 만들어지는 돈이라고. 이복리 마법을 느끼면은, 복리 정말 중요해요 다들 들어보셨죠 복리 어마어마한 거이 복리의 마음만 느껴보신다면 불을 쌓으셔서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라면서 그리고 돈 버시면은 아중에 저한테 후원 좀 부탁드릴게요 영상 맨날 봐주시고 어, 그래서 한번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운영하는 이 단톡방 어, 들어오실 분들은 상단, 상단에 제 여기 제자락으로 적어놨죠 여기다가 간단하게 단톡방이라고 여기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만 간단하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입장 비밀번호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어, 제, 바로, 어, 카톡방에 들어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면서 어, 종목 받아가시면서, 종목 매수매도 해보시면서 돈벌시길 바랄게요, 정말. 그리고, 제가 또 텔레그램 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텔레그램 방도 보시면은, 아까처럼, 어, 제, 더보기 설명란, 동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면은 링크가 나옵니다. 어, 이렇게, 제가, 저희, 제가 이렇게, 어, 마감 브리핑도 해주고, 중간에 중요한 뉴스 실시간으로 막 올려드려요. 그런데, 여기서는 제가 종목 매수 신호 이런 건안 드려요. 카톡방에서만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도움되는 정보들 실시간으로 올라오니까 어 보시면서 어 이제 수급이 어떻게 몰리고 있다 이런 걸 봐야지 당연히 투자하기 쉽겠죠 그래서 어요 톨레이 텔레그램은 정보를 받는 텔레그램이기 때문에 여기도 꼭 들어와 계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어 여기는 어 따로 비밀번호 같은 게 없으니까 바로바로 바로 들어오시면 되고 카톡방만 비밀번호 걸어놨어요 그래서 카톡방 어예 들어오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자화번호 여기다가 단톡방 세 글자 적어서 비밀번호 받으신 다음에 바로 입장하시면 된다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제 카톡방에서 다시 한번 뵙도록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